안녕하세요. OM world auto review 구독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이 자체 개발한 휴대형 대공유도무기 KP-SAM 신궁, 해외명, Chiron 신궁을 깊이 있게 리뷰하겠습니다. 먼저 외형과 구성부터 성능, 내부 구조, 교육 해설 수준의 비기술적 설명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알려진 단가와 수출 사례 등 가격 관련 정보도 정리해드립니다. 이 영상은 정보 전달과 군사기술 해설 목적이며 무기 제작 조작을 돕는 세부 절차는 다루지 않습니다. 외형을 보면 신궁은 한 사람이 어깨에 메고 쏠 수 있는 MANPADS, 휴대형 대공미사일 형태를 기본으로 합니다. 길이는 약 1.6m 안팎, 직경은 약 80mm로 소형화 경량화가 잘 되어 있어 보병 단위로 운용하기 적합합니다. 발사관과 일체화된 발사장치, 광학 조준기와 식별장치가 붙어있는 점이 특징이며 차량형 또는 고정형 발사대에 장착돼 운용될 때엔 크루당 더 많은 미사일을 탑재한 형태로 사용됩니다. 외형 재질과 마감은 군용 규격에 맞춰 내후성과 열 충격에 강한 코팅이 적용된 것으로 알려져 있고 발사관 끝단의 seeker, 보호 캡과 안정핀, pins, 이 전반적인 실루엣을 결정합니다. 발사 시에는 비교적 짧은 발열, 연기 자국이 남는 편으로 휴대형 특성상 빠른 이동과 은닉을 전제로 한 전술 운용이 가능합니다. 성능 면에서 신궁은 단거리 단고도 방공을 목표로 설계되었습니다. 공시된 제원으로는 최대 사거리 약 7km, 최고 유효고도, 고도 상한 약 3.5-2.5마하 수준으로 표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도 방식은 이색, 적외선 자외선, 탐색기를 사용하는 IR, 적외선, 유도이며 적외선 교란 수단에 대응하기 위한 다중 스펙트럼 추적 능력과 근접 신관을 갖춘 파편형 또는 볼형 탄두를 장착해 명중 확률을 높이는 구조입니다. 운용성 측면에서는 주의 야간 운용이 가능하도록 광학 전자식 조준장치가 통합되어 있고 IFF, 아군 식별 기능과 전자방해, ECCM 대응 능력이 일부 탑재되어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개발 초기 테스트에서는 높은 적중률, 개발사 측 수치 기준 약 90% 수준이 보고되었으나 보관 상태나 교육 수준 등에 따라 실전 신뢰성이 영향을 받는다는 평가도 존재합니다. 예, 일부 보관, 유지관리 문제로 고장률이 보고된 사례 등.
이 점은 운용 유지보수 체계가 함께 갖춰질 때 성능을 온전히 발휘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내부 구조, 비기술적 해설. 신궁의 내부는 크게 유도부, 시커 전자유도 모듈, 추진부, 고체연료 로켓, 탄두부, 근접신관 및 파편탄두, 제어부, 비행제어용 액추에이터와 센서로 나뉩니다. 공개된 자료들은 주로 기능 단위의 구성만을 설명하며 세부 제조 공정이나 조립 방법 같은 민감한 기술 정보는 공개하지 않습니다. 교육용으로 설명하자면 시커는 표적에서 방출되는 열, 적외선, 과 자외선 신호를 받아 추적하고 제어부는 이를 바탕으로 꼬리 날개를 조정해 표적으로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근접신관은 표적 근처에서 자동으로 폭발의 파편으로 목표를 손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설명은 시스템의 동작 원리를 이해하는 데 충분하지만 실제 제작이나 변형에 적용할 수 있는 기술적 세부 사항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실전 및 전술적 활용. 신궁은 보병 분대의 자기 방어용, 기지 요새 방어, 장갑차 자주포 등 다른 플랫폼과 연계된 단거리 방공망의 일부로 활용됩니다. 또한 K-30BO 같은 자주포형 대공 플랫폼과 결합해 근접방공, VSHORAD 복합체를 구성하는 예도 있으며 이렇게 되면 이동성과 화력 지속성을 함께 확보할 수 있습니다. 수출 사례로는 인도네시아와 몇몇 국가에서 도입 운용된 기록이 있고 일부 계약은 취소되거나 연기된 경우도 존재합니다. 가격과 수출, 공개된 단가 정보는 출처에 따라 차이가 있으나 일반적으로 개별 미사일 단품 가격과 발사 시스템 단가를 구분해 표시합니다. 일부 공개 자료는 유닛 가격을 한화 기준 약 1억 수천만 달러 단위로 변동합니다. 예를 들어 공개된 과거 계약 협상 사례들을 보면 패키지 규모로 수천만 달러 수준의 협상이 보고된 바 있습니다. 단, 방산 계약의 특성상 공개되는 가격 정보는 포괄적 추정치인 경우가 많으니 영상에서 가격을 언급할 땐 공개된 추정치임을 분명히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장점과 한계. 장점으로는 국산화로 인한 공급 안정성, 휴대성, 기동성이 좋다는 점, 비교적 우수한 명중률과 야간, 악천후 감시 능력 등이 꼽힙니다. 반면 한계로는 MANPADS가 본질적으로 단거리, 단고도 방어에 국한된다는 점, 저장, 정비 상태에 따라 성능이 떨어질 수 있다는 실전 보고, 일부 고장률 증언 등이 있습니다. 따라서 신궁은 광범위한 방공층 중 한 부분으로 배치되어야 가장 효율적입니다. 마무리로 OM world auto review 구독자 여러분께 드리는 개인적 소견은 이렇습니다. 신궁은 대한민국이 자체 기술로 개발해 실전 운용 능력을 갖춘 MANPADS로서 의미가 크고 수출 경쟁력도 갖춘 플랫폼입니다. 다만 무기체계의 실효성은 단품 성능뿐 아니라 전술적 통합, 훈련, 보관, 유지관리 체계에 크게 좌우됩니다.
영상 제작자나 리뷰어로서 이 점을 균형 있게 전달하면 시청자들이 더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더 깊은 기술 해설이나 비교 리뷰, 타국 MANPADS와 비교를 원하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 만나요.